안녕하세요. 대림교회를 섬기는 김명호 목사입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고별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앞에 두고 기도하셨지만 그들만을 염두에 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을 통해 복음을 듣고 믿고 따르게 될 또 다른 제자들, 바로 우리 모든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이 기도 속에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중보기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기도 때문에 오늘의 교회가 건재할 수 있고 우리 개개인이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무엇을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됨을 위해서. 제자들과 지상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하나됨을 위해 계속 기도하셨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됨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달리 말하면 제자들과 성도들을 향한 예수님의 간절한 바람은 그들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힘을 한데 모으는 획일적인 연합이 아닙니다. 연합이 잘못되면 그 공동체는 바벨탑을 쌓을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창세전부터 보여주셨던 그 사랑이 있고 또 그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허락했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부족한 교회 공동체는 세상의 조직처럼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속한 교회나 단체, 작게는 가정까지도 하나됨의 관점에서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었습니까? 이곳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눠지고 있습니까? 이곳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지상에 있는 교회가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 항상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의 부족한 모습에 대해 비난하고 평가하기보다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신 것처럼 교회의 거룩함과 하나됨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은 다락방에서 제자들을 앞에 놓고 마지막 기도를 해주신 후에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어두운 밤하늘을 환하게 밝히는 달빛을 맞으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성벽을 따라 나 있는 기드론 시내를 내려가는 비탈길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기드론 시내는 예루살렘과 감람산 사이를 가로지르는 조그마한 개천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으로 내려가셔서 서편 비탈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이라 하는 곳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이라고 하는 쓴 잔을 마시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이 잔을 자신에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잔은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통과 슬픔과 저주의 잔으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을 피하고 싶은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자신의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비록 그 잔이 고통과 슬픔, 저주의 잔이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마시겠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슬픔과 고민하여 죽게 된 상황에서 자기 뜻을 내려놓고 올곧고 바른 길을 결단하셨습니다. 그 잔이 비록 쓴 잔이라고 해도 아버지께서 주시는 잔이므로 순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솔직하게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에 마음의 소원을 진솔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록 고민은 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재판하는 과정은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모든 것이 불법이었습니다. 밤에 재판한 것도 불법이요, 약식으로 처리한 것도 불법이요, 증인도 없으면서 유도신문한 것도 불법이요, 집단 폭행을 한 것도 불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모든 억울함을 당하시면서도 묵묵히 죽음의 잔을 마셨습니다. 변명 한마디 없이, 항의하는 몸짓 하나 없이 그 잔을 마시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마셔야 할 죽음과 진노의 잔을 대신 마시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 홀로 억울함에도 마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이제 17장, 18장까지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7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제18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내가 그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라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나는 아니라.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진리가 무엇이냐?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바라바는 강도였더라.